혹시 건강검진 결과지에 찍힌 높은 당화혈색소 수치를 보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셨나요? 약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데도 좀처럼 잡히지 않는 당화혈색소 때문에 밤잠 설치고 계신가요? 저는 지난 30년간 당뇨병과 싸우는 환자분들 곁을 지켜온 내과 전문의입니다. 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간절하게 물어보시는 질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원장님, 지긋지긋한 약 말고 정말 음식만으로는 안 될까요? 셀 수 없이 많은 분들이 제게 똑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당화혈색소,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 수치가 높다는 건 무서운 합병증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시력을 잃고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며 온몸의 신경이 타들어가는 고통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발을 잘라내야 하는 끔찍한 상황까지 이릅니다. 그렇기에 당화혈색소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희망이 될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연세 68세이신 김미자님은 평생 가위를 잡아오신 미용사입니다. 처음 저를 찾았을 때 당화혈색소는 위험 수위인 6.9%였습니다. 그분은 2021년에 당뇨병이라는 청천벽력 같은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정확히 1년 후 그녀의 당화혈색소는 기적처럼 5.6%까지 내려갔습니다. 당뇨병 이전에 완벽한 정상 수치로 되돌아온 것입니다. 결국 당뇨 환자에서 다시 건강한 일반인이 되셨고 그 지긋지긋하던 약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이 모든 놀라운 변화는 오직 제가 지금부터 공개할 음식들을 꾸준히 챙겨 드신 결과였습니다. 김미자님은 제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제가 먹는 음식이 제 몸을 살리는 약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진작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퉁퉁 부어서 미용사의 생명인 가위조차 제대로 잡지 못했던 그 손이 이제는 다시 자유자재로 움직입니다. 단순히 수치만 변한 게 아니라 그녀의 인생 자체가 바뀐 겁니다. 그래서 오늘 김미자님의 인생을 바꾼 그 기적의 음식, 과학적으로도 효과가 입증된 핵심 음식 5가지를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것들은 카더라 통신이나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수많은 연구 논문이 보증하고 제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이 직접 증명해낸 결과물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돈보다 귀한 이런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잡아야 할 적, 당화혈색소가 도대체 무엇인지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과 당화혈색소를 혼동하십니다. 혈당은 특정 순간을 찍은 스냅 사진과 같습니다. 식사 전후로 하루에도 몇 번씩 널뛰기처럼 오르내리죠. 그래서 지난 두세 달간의 평균 성적표인 당화혈색소가 훨씬 더 중요한 진짜 지표인 겁니다. 이 수치는 지난 두세 달간 당신의 혈당 평균치를 마치 성적표처럼 보여주는 겁니다. 병원 가기 직전에 바짝 관리해서 당일 혈당은 잠시 낮출 수 있어도 이 당화혈색소만큼은 절대 속임수가 통하지 않습니다. 지난 몇 달간의 당신의 생활 습관이 고스란히 담긴 정직한 기록인 셈이죠. 의사들이 다른 무엇보다 이 수치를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상 수치는 얼마일까요? 바로 5.7% 미만입니다. 만약 5.7에서 6.4% 사이에 있다면 이미 당뇨 전 단계, 즉 위험 신호가 켜진 겁니다. 6.5%를 넘어가면 당뇨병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진단받으셨다면 목표는 7% 미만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 수치 관리가 왜 당신의 삶에 그토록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놀랍게도 당화혈색소를 단 1%만 낮춰도 무서운 합병증의 위험은 극적으로 감소합니다. 실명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망막병증 위험은 37%, 혈액투석을 유발하는 신장질환은 43%나 줄어들죠. 극심한 고통을 주는 신경 손상은 41%, 그리고 생명을 위협하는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도 4% 감소합니다. 제가 30년간 의사로 일하면서 너무 늦어버린 뒤에야 저를 찾아오신 안타까운 분들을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그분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은 후회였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시작할 걸 그랬어요 라고요. 당뇨병의 가장 무서운 점은 바로 소리 없는 암살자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증상도 통증도 없기에 대부분 괜찮을 거라고 스스로를 안심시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합병증은 한번 시작되면 시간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망가진 신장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한번 잃은 시력은 영원히 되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이 순간 행동에 나서야만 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 중 상당수가 오직 식단 관리만으로 당화혈색소를 2에서 3%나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심지어 약을 완전히 끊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 비결의 첫 번째, 바로 아침의 기적이라 불리는 귀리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강력 추천하는 음식은 바로 귀리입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곡물이 있을까 싶을 정도죠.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제가 처방전처럼 가장 먼저 권하는 것이 바로 이 귀리입니다. 귀리 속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아주 특별한 수용성 식이섬유가 그득합니다. 이 베타글루칸의 역할이 아주 기특한데요. 우리 위 속에서 끈적한 젤 형태로 변해서 탄수화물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주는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식사 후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치솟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거죠. 실제 연구 결과에서도 귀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당화혈색소가 평균 0.4에서 0.6%까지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귀리는 우리 몸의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의 신호에 더 예민하게 반응하도록 훈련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더 적은 인슐린으로도 혈당을 훨씬 효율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귀리가 주는 또 하나의 놀라운 선물은 바로 혈관 청소부, 즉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는 점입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심혈관 질환 발생 가능성이 높은데 귀리는 이마저도 예방해주니 그야말로 금상첨화입니다. 실제로 미국 식품의약국 FDA에서도 귀리가 심장 건강에 좋다는 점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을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좋은 귀리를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제가 가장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아침 식사로 귀리죽, 즉 오트밀을 드시는 겁니다. 귀리 한 컵에 물이나 저지방 우유를 약 2컵 정도 붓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약 10분에서 15분간 뭉근하게 끓이면 아주 부드럽고 건강한 죽이 완성됩니다. 여기에 견과류나 베리류를 조금 더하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달콤한 즉석 오트밀 제품들, 여기에는 상상 이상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가공 제품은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반드시 무가당 제품을 고르십시오. 가장 좋은 방법은 통귀리나 압착 귀리를 사서 직접 요리해 드시는 것입니다. 매일 죽을 끓이기 번거롭다면 흰쌀밥 대신 귀리밥을 지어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쌀과 귀리를 절반씩 섞어 밥을 지으면 식후 혈당이 훨씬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처음에는 쌀 7에 귀리 3 비율로 시작해서 점차 귀리의 양을 늘려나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대략 50에서 80g입니다. 이 정도만 꾸준히 드셔도 우리 몸에 필요한 베타글루칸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매일입니다. 딱 한두 번 드셔보시고 효과가 없다고 실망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최소 석 달 이상 꾸준히 드셔야 당화혈색소 수치에서 의미 있는 변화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보통 하루 중 언제가 가장 배고프고 무언가 당기시나요? 많은 환자분들이 오후 두세 시쯤 되면 달콤한 간식을 간절히 찾으시더군요. 제가 바로 그 위험한 습관을 건강하게 바꿀 수 있는 비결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혈당을 관리하면서 겪는 가장 큰 어려움이 무엇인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조언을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적의 음식, 바로 오메가3의 제왕, 등푸른 생선입니다. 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나 꽁치, 삼치, 그리고 연어 같은 생선들이 당화혈색소 수치를 낮추는데 아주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그 비밀은 바로 등푸른 생선에 풍부하게 함유된 오메가3 지방산에 있습니다. DHA와 EPA로 불리는 이 건강한 지방산들이 우리 몸의 인슐린 민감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쉽게 말해 세포의 문을 활짝 열어주어 인슐린이 제 역할을 더 효과적으로 수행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오메가3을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당화혈색소 수치가 평균 0.3에서 0.5%나 더 낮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메가3은 우리 몸속 염증을 줄여주는 강력한 항염증 효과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끈질긴 만성염증은 인슐린 저항성을 더욱 심각하게 만듭니다. 특히 뱃살이 고민인 분들은 내장지방에서 염증 물질이 뿜어져 나오는데 바로 오메가3가 이 염증을 잠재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등푸른 생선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안타깝게도 당뇨병 환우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심혈관계 합병증이기 때문이죠. 오메가3는 피가 엉기는 것을 방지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지켜 이런 무서운 합병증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뿐만 아니라 생선에는 양질의 단백질 또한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 단백질 덕분에 금방 배가 불러 과식을 막아주고 소중한 근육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죠. 근육이 많을수록 혈당 관리도 수월해지니 일석이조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일주일에 서너 차례, 드실 때마다 본인 손바닥 크기 정도의 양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조리법은 기름을 쏙 뺀 구이나 담백한 찜이 가장 이상적이며 튀김은 가급적 멀리 하셔야 합니다. 기름에 튀기는 순간 몸에 좋은 지방은 파괴되고 해로운 지방만 잔뜩 흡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고등어를 구울 때 소금 간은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짜게 먹는 습관은 혈압을 올려 당뇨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대신 레몬즙을 살짝 뿌리거나 허브를 곁들이면 풍미도 살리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혹시 생선 손질이 번거롭다면 통조림 참치나 연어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기름이 아닌 물에 담긴 제품으로 고르시는 것 잊지 마세요. 통조림은 보관이 용이해 꾸준히 챙겨 먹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간단하게 샐러드에 곁들이거나 김밥 속 재료로 활용하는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덩치가 큰 생선은 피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참다랑어처럼 거대한 어종은 먹이사슬 상위에 있어 수은 함량이 높을 위험이 있습니다. 대신 고등어나 꽁치, 정어리처럼 비교적 작은 생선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비밀이 하나 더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이 좋은 음식들을 언제 먹느냐가 무엇을 먹느냐만큼이나 혈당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비밀은 잠시 후에 공개하고 우선 당화혈색소를 낮추는 효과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줄 생선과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세 번째 식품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주인공은 바로 견과류입니다. 하루 한 줌이 당신의 혈당 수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견과류야말로 당화혈색소를 낮추는데 아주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 비결은 견과류 속에 가득한 건강한 지방, 즉 불포화 지방산에 있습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의 인슐린 감수성을 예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실제 한 연구에서는 매일 꾸준히 한 줌의 견과류를 먹은 그룹이 당화혈색소가 평균 0.3%나 더 낮아졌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수치 같아도 무서운 당뇨합병증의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는 실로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듭니다. 견과류의 또 다른 강력한 무기는 바로 풍부한 식이섬유입니다. 특히 아몬드에 듬뿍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든든한 포만감을 주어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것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출출할 때 과자나 빵 대신 견과류를 드셔보세요. 혈당이 아주 착하게 유지될 겁니다. 견과류가 좋은 이유, 바로 풍부한 마그네슘 덕분이기도 합니다. 이 마그네슘이 인슐린을 제대로 일하게 하는 핵심 열쇠인데 안타깝게도 당뇨인 상당수가 부족한 상태죠. 따라서 견과류로 마그네슘을 채워주면 혈당 관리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 E도 가득 들어있죠. 이 비타민 E가 우리 몸의 인슐린 공장, 바로 췌장세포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몸에 쌓이는 녹, 즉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췌장이 망가지는 것을 막아주는 겁니다. 자, 그럼 가장 효과적으로 먹는 법을 알아볼까요? 하루 권장량은 딱 한 줌, 무게로는 약 30g입니다. 손에 가볍게 쥐어지는 정도면 충분해요. 다만 칼로리가 생각보다 높아서 욕심내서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자칫 체중이 불어날 수 있거든요. 가장 좋은 타이밍은 출출해지는 아침이나 오후 간식 시간입니다. 입이 심심할 때 과자 대신 건강한 견과류로 바꿔보세요. 혈당 스파이크도 맑고 몸에 좋은 영양소까지 덤으로 챙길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 그냥 드셔도 좋고 플레인 요거트에 섞거나 샐러드에 솔솔 뿌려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이왕이면 한 종류보다는 여러 가지를 섞어 드시는 게 현명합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피스타치오처럼요. 견과류마다 자랑하는 영양 성분이 제각기 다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호두에는 오메가3이, 아몬드에는 비타민 E가, 캐슈넛에는 마그네슘이 특히 풍부하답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소금이나 설탕으로 범벅이 된 가공 견과류는 절대 안 됩니다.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생 견과류를 고르셔야 합니다. 아, 정정하겠습니다. 사실 생것보다는 가볍게 볶은 것이 흡수율 면에서 더 이롭습니다. 구입하실 땐 조금씩 소포장된 제품을 고르거나 개봉 후에는 꼭 냉장 보관하세요. 지방 성분 때문에 실온에 두면 쉽게 변질될 수 있습니다. 기름전내가 나는 산패된 견과류는 맛은 물론이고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혈당 잡는 네 번째 해결사를 소개합니다. 바로 녹색 잎채소입니다. 네, 바로 시금치, 케일, 상추와 같은 친숙한 녹색 잎채소들이 그 주인공입니다. 브로콜리를 포함한 이런 채소들이 당화혈색소 수치를 낮추는 데는 그야말로 특효약입니다. 칼로리는 거의 제로에 가까운데 포만감을 주는 식이섬유는 가득 차 있죠. 덕분에 혈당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배를 든든하게 채워줍니다. 혈당 지수가 아주 낮다는 뜻입니다. 실제 한 연구에서는 녹색 잎채소를 매일 꾸준히 섭취한 경우 당뇨 발병 위험이 무려 14%나 감소했습니다. 여기서도 또 등장하네요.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녹색 잎채소는 마그네슘의 보고버프입니다. 앞서 견과류 편에서 강조했듯이 마그네슘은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도록 돕는 필수 미네랄이죠. 따라서 시금치와 같은 녹색 채소를 식단에 넉넉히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충분한 마그네슘을 얻게 됩니다. 여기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엽산 또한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엽산은 혈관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핵심 비타민이기 때문이죠. 혈관 합병증이 가장 우려되는 당뇨 환자분들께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녹색 잎채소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의 보고이기도 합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성분들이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주고 인슐린을 만드는 췌장세포를 보호하며 혈관을 깨끗하게 지켜줍니다. 슈퍼푸드로 불리는 케일은 그 중에서도 항산화 성분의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뼈를 튼튼하게 하는 비타민 K까지 풍부해서 당뇨 환자분들의 또 다른 걱정거리인 골다공증 예방에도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좋은 채소들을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매 식사 때마다 녹색 잎채소를 한 접시씩 챙겨 드시는 겁니다. 신선한 샐러드도 좋고 살짝 데쳐서 고소한 나물로 무쳐 드셔도 훌륭합니다. 따뜻한 국에 듬뿍 넣거나 여러 볶음 요리에 곁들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바쁜 아침에는 시금치나 케일을 활용한 건강 스무디 한 잔 어떠세요? 믹서에 넣고 갈기만 하면 되니 정말 간편하죠. 예를 들어 사과 반 개와 물 한 컵, 그리고 시금치 한 줌을 함께 갈아주면 맛과 영양을 모두 잡는 완벽한 아침 식사가 완성됩니다. 점심이나 저녁 식사로는 커다란 볼에 샐러드를 가득 담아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한 가지 채소만 드시지 말고 상추, 양배추 등 여러 가지를 섞어서 다채롭게 즐겨보세요. 여기에 색감을 더해줄 적양파, 방울토마토, 아삭한 오이까지 썰어 넣고 드레싱은 올리브 오일과 상큼한 레몬즙으로 직접 만들어 뿌려 드세요. 시중에서 파는 드레싱은 생각보다 설탕 함량이 높은 제품이 많으니 혈당 관리를 위해선 가급적 피해 주시는 게 현명합니다. 나물을 무치실 때도 한 가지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기름 사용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고소한 풍미를 내는 참기름은 딱 몇 방울만으로도 그 역할을 충분히 해냅니다. 짠맛은 소금 대신 저염 간장으로 살짝만 내고 다진 마늘과 고소한 깨로 마무리하면 건강과 맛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 같은 채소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오래 익히면 좋은 영양소가 다 빠져나가니 딱 3분에서 5분만 기억하세요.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을 때가 영양과 맛이 최고조에 이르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데친 브로콜리에 풍미 가득한 발사믹 식초를 살짝 곁들이면 정말 근사한 요리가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 원칙은 어떤 조리법을 쓰시든 드레싱이나 양념의 설탕을 절대 추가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모처럼 건강을 위해 채소를 챙겨 먹는데 달콤한 드레싱 때문에 혈당이 치솟는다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건강한 올리브 오일이나 상큼한 레몬즙, 식초, 그리고 향긋한 허브, 이렇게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재료로만 맛을 내는 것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하루 섭취 목표량은 최소 3컵으로 잡아주세요. 처음엔 좀 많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몸의 변화를 느끼시려면 이 정도는 꾸준히 드셔주셔야 합니다. 매 식사 때마다 조금씩 나누어 드시면 목표량을 채우는 게 그리 어렵지만은 않을 겁니다. 자, 이제 대망의 다섯 번째 식품, 바로 섬유질과 단백질의 제왕, 콩류를 소개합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일반 콩부터 렌틸콩, 병아리콩, 그리고 검은 콩에 이르기까지 이런 콩류 식품들이 당화 혈색소 수치를 낮추는 데는 그야말로 특효약과도 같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콩류에 어마어마하게 들어있는 식이섬유에 있습니다. 특히 물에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훌륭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를 보면 매일 콩을 드신 분들은 당화혈색소가 평균 0.5%나 떨어졌습니다. 이건 약물 치료에 버금가는 정말 놀라운 수치죠. 그 비결은 콩이 가진 낮은 혈당 지수 덕분입니다. 물론 콩에도 탄수화물이 있지만 소화 흡수가 아주 천천히 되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만들지 않습니다. 똑같은 양의 탄수화물이라도 이걸 흰쌀밥으로 먹었을 때와 콩으로 먹었을 때 우리 몸의 혈당 반응은 하늘과 땅 차이죠. 게다가 단백질까지 풍부하고요. 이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 지방 걱정이 없는 아주 건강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시면 신장 건강도 꼭 챙기셔야 하는데 이 식물성 단백질이 동물성에 비해 신장의 부담을 훨씬 덜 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콩의 또 다른 비밀 병기는 바로 저항성 전분입니다. 이게 정말 물건입니다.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대장까지 무사히 내려가서 우리 몸에 이로운 장내 미생물들의 훌륭한 먹이가 되어주거든요. 결과적으로 장이 건강해지고 여러 연구에서 확인됐듯이 인슐린 민감성까지 개선되는 효과를 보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콩에는 이소플라본 같은 강력한 식물성 화합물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항산화 작용으로 췌장을 보호하고 몸속 염증을 가라앉혀주죠. 자, 그럼 이렇게 좋은 콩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흰쌀밥 대신 콩밥을 드시는 겁니다. 쌀과 콩의 비율을 3대1 정도로 맞춰서 밥을 지어보세요. 식후 혈당이 훨씬 안정적으로 관리될 겁니다. 여기에 검은 콩이나 서리태를 추가하시면 눈 건강에 좋은 안토시아닌까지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 우리 전통 음식인 청국장처럼 발효시킨 콩 요리도 아주 훌륭한 선택지입니다. 콩을 발효시키면 소화 흡수율이 극대화되거든요. 특히 청국장에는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나토키나아제 성분까지 들어있어 일석이조입니다. 다만 찌개로 드실